안녕하세요. 헤이주입니다. 오늘은 각 노트에 대한 시필 테스트 영상과 함께 제 채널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시필된 각 노트의 목록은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더 자세한 노트에 대한 리뷰는 또 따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제가 만년필 관련 유튜브를 한 지는 언 삼 년을 향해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중간에 잠시 쉬었던 적도 있지만 무엇이 이렇게 꾸준히 유튜브를 하게 했을까 생각을 해보기도 했습니다. 유튜브를 처음에는 호기심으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전 새로운 플랫폼이나 사회적 트렌드에 관심이 많은 편이기도 해서 제가 궁금하다면 항상 기웃거리면서 직접 이용해보는 사용자였던 것 같아요. 블렌더, 애프터 이펙트 같은 유행하는 프로그램들도 직접적으로 저의 일과는 연관성이 없지만 어떤 느낌인지 스스로 느껴봐야 되기도 하고, 제페토 같은 곳도 궁금하면 바로 사용을 해보는 또 사용자 입장이 되어봐야 하고, 같은 맥락으로 만년필도 사람들이 아무리 이 만년필이 좋다, 나쁘다 하더라도 제가 직접 겪어보고 그에 대한 나만의 의견을 갖는 거를 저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이탈리아 여행을 할 때 소매치기가 너무 악랄하다든지 인종차별이 심하다는 후기들을 보면 이탈리아 여행이 망설여지기도 하고, 혹은 그런 후기들을 바탕으로 여행지를 바꿀 수도 있겠지만 제가 직접 다녀왔을 때에는 소매치기는 또 그 정도까지 염려하지 않아도 됐었고, 사람들은 생각보다 다들 너무 친절해서 평생 기억에 남을 여행지가 되기도 했었거든요. 그리고 후기나 리뷰라는 게 좋을 때보다 좋지 않을 때 더 기록을 남기려는 심리도 있다고 하니까 뭐든 직접 경험해보지 않고 타인의 의견을 바탕으로 내 삶을 움직인다는 게 마냥 좋지는 않을 것 같더라고요. 결과가 좋던 좋지 않던 개인의 경험이 정말 중요하기도 하니까요. 유튜브도 처음에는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체계적이지 않게 그냥 좋아하는 것들에 대한 일상의 기록을 영상으로 남기듯이 올리고 있었는데요. 만년필이라는 이 취미가 그간 굉장히 외로운 취미, 혼자만 향유하는 취미라고 생각을 했다가 이 유튜브에서 뭔가 공감을 해주는 반응이 생기게 되면서 아, 이렇게도 함께 할 수 있구나 라는 즐거움이 생기더라고요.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좋아하는 것들을 함께 이야기해보고 공유하고 공감하는 일에 대한 저의 행복 지수는 꽤 높기도 했습니다.
저는 주위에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적극적으로 권유해보는 사람이라기보다 상대방이 좋아하는 것들에 더 많이 공감을 해주는 그런 성향의 사람이기도 한데요. 만년필을 사용해보라고 주위에 적극 권유하거나 나 만년필을 좋아하는 사람이야 라고 광고하고 다니는 일은 또 극히 드문 일이기도 했습니다. 제가 만년필을 좋아하는 것을 아는 친구는 오히려 너 이제 그런 거 그만 사 라는 훈계 같은 걸 하기도 하고, 또 어떤 친구는 너 만년필 좋아하는 거였어? 라고 하기도 했으니까요. 시트콤 프렌즈를 보면 거기에서 로스가 공룡 박사님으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친구들은 공룡 이야기를 할 때마다 주로 조이가 그러죠. 어, no, no, 또 공룡 이야기, 또 과학자 이야기 라며 또 괴로워하는 모습이 자주 연출되기도 하는데요. 저는 이 만년필과 공룡이 오버랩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더 발설하지 않았던 것 같기도 했고요. 그만큼 삶에서 먼 이야기 속의 도구가 되어버린 것 같았거든요. 아무도 관심 없는, 그래서 들으면 괴로운 이야기 속의 주인공인 그런 만년필이라는 단어는 우리 삶에 그렇게 깊이 들어와 있지는 않고 겉도는 단어, 친숙하지 않은 라이프 스타일의 필기구, 사치스러운 필기도구, 특권 계층만 관심 있어 하는 분야라는 그런 누명을 쓰고 있는 느낌이기도 했어요. 그런저런 이유로 음지에서 혼자 취미를 즐기다가 이곳에서 공감하는 분들을 만나서 시너지가 터졌다고 할까요? 하나씩 하나씩 업로드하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 보니 오늘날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마냥 즐겁기만 했어요. 만년필에 대한 비슷한 생각과 감성을 가지신 분들을 만나니까 너무 재미있었고 그게 가장 큰 동기이기도 했던 것 같아요. 마침 초반에 한 업체의 필기구 리뷰 이벤트에도 당첨이 되어서 엄청 신나하기도 했었는데요. 저는 태어나서 뭔가 당첨이 되어본 기억이라는 게 다 큰 어른이 된 후에 호텔의 행사에서 어린이 문구 세트에 당첨되어본 그 경험이 한 번이 다였거든요. 어린 시절 소풍 가서 다들 그렇게도 잘 찾는 보물찾기는 한 번도 찾아본 적이 없었고 그런 큰 상처와 함께 그 어린이 문구 세트 당첨이 되었던 기억은 저에게 아직도 강렬한 기억으로 남아있기도 해요. 제 선물을 보고 옆 테이블에 있던 어린이가 저 선물을 갖고 싶다면서 부모에게 떼를 부리기도 했었는데요. 저는 그거를 바로 옆에서 목격하기도 하면서 아가 이거 가지렴 하면서 내어주지 못했을 정도로 그때 그 문구 세트가 뭔가 되게 중요하게 느껴졌다랄까요? 그러고 보니 그 첫 당첨도 그 문구 세트였다는 게 뭔가 지금에서는 운명처럼 의미가 부여되기도 합니다.
당첨된 이벤트는 삼 개월 동안 업체에서 선정해준 필기구들을 사용해보고 그에 대해 리뷰를 하는 이벤트였는데요. 시간을 두고 착착 택배로 도착하는 필기구들이 선물같이 느껴져서 마음이 설레기도 했었어요. 공짜라면 양잿물도 마신다는 이야기가 있듯이 그 초반에는 신나기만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마음에 무언가 탁 걸리는 게 생기게 되더라고요. 그게 뭔지는 잘 몰랐는데 어, 제 친구가 해준 말 중에서 제게 항상 큰 영향을 주는 말이 하나 있는데요. 뭔가 설명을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할 수는 없지만 어떤 일에 대해서 마음이 불편하다는 감정을 느끼게 되면 일단 그게 맞는 거다. 그러니 그땐 잠시 그걸 쉬고 왜 그러는지 곰곰이 생각해 보는 게 좋다 라는 말인데요. 저는 그래서 뭐가 불편한 걸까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작은 채널임에도 불구하고 그 뒤로도 많다면 많다고 할 수 있는 협찬 제의가 지속적으로 계속 들어오고 있었거든요. 크고 작은 업체에서 아, 정말 이런 업체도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다양한 업체들의 협찬 제의가 있기도 했었는데요. 저는 마음의 불편함에 대한 이 답을 찾아가고 있는 과정이라 그간 모두 정중히 거절을 해왔습니다. 내가 왜 이 채널을 하고 있고 이 채널의 본질이 뭔지 답을 찾는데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정리가 조금씩 되기 시작했는데요. 제가 걱정되었던 건 리뷰를 위한 리뷰 채널이 될까봐 걱정이 되었던 것 같더라고요. 물론 제가 지금도 리뷰를 하고 있지만 이 리뷰들은 다 명분이 있고 그렇게 제게 온 친구 같은 만년필들이라 각각의 사연이 있고 그런 방식으로 제 마음속에 자리를 잡은 그런 녀석들인데 리뷰를 위한 리뷰를 하게 되면 무분별하게 자꾸 본질이 뒤바뀌게 되어서 제품만 찾게 될까봐, 그리고 그 제품 안에 나의 정체성이 들어가 있지 않을까봐 염려되는 점이 있더라고요. 이게 뭐 그렇게 큰 의미가 있나 라고 바라보실 수도 있겠지만 저에게 만년필이란 도구는 단순히 필기구, 문구의 의미를 넘어선 제 삶의 한 부분이 된 반려 필기구로서의 큰 의미를 가지고 있었으니까요. 이게 퇴색이 될까봐 걱정되었던 것 같아요. 쉽게 들어온 건 쉽게 잃어버리게 된다는 원리는 그동안 삶에서 얻은 경험으로 충분히 검증이 되었으니까요.
또 저는 의미와 명분이 중요한 사람이기도 해서 이 만년필 채널의 본질을 좀 더 깊이 생각해보는 계기도 되었습니다. 확실히 돈이 안 되는 카테고리인 만년필이기에 채널 수익을 기대하고 하는 즐거움이 크지 않은 건 너무나도 당연하고 이런 카테고리들이 몇몇 있더라고요. 또 바둑 채널도 하지 말라는 이야기도 있고요. 이건 앞으로도 수익을 기대하고 운영을 하기에는 큰 의미가 있지 않아서 그럼 나는 왜 이걸 계속 하고 있지? 라는 질문을 하다 보니 만나게 되는 지점이 제가 제일 뿌듯하고 보람을 느낄 때가 덕분에 만년필을 알게 되어서 입문했다라든지 덕분에 만년필을 잘 구매하게 되었다, 도움이 되었다 라는 댓글들이었어요. 그리고 고수님들의 정성 어린 정보성 댓글이 다른 분들께도 도움이 되는 교과 역할을 하는 듯한 느낌도 참 좋았습니다. 저는 만년필에 대한 이야기를 공유하고 공감하면서 기존의 편견을 깨고 만년필 입문의 허들을 낮춰서 전파를 하는 데에 큰 만족감을 얻기도 했던 것 같아요. 이 채널을 시작한 게 공룡과 같이 느껴지는 만년필이라는 단어를 어, 깊이 이렇게 땅속에 묻혀있는 단어를 좀 더 바깥 세상으로 꺼내봄으로써 개인적으로 마음이 즐겁기도 했고, 그렇게 만년필이라는 단어를 각자의 삶에 자연스럽게 존재하도록, 이질감이 들지 않도록, 또 외면당하는 단어가 아니도록 하고 싶다. 이 단어를 사람들의 삶에 자연스럽게 스며들게 하고 싶다. 라는 채널의 본질적 취지가 차츰 정리가 되더라고요. 물론 중간에 고가의 만년필들에 대한 협찬 제의가 들어올 때는 조금 엄청 흔들리기도 했지만 점차 이 생각들이 분명해지면서 처음엔 간신히 거절했던 마음이 나중엔 거뜬히 거절할 수 있는 마음이 되기도 했습니다. 저는 어떤 의미를 두는 데에도 예열이 오래 걸리는 사람인지라 이런 생각이 정리되는데 이렇게 긴 시간이 필요하기도 했습니다. 아무도 모르셨겠지만요. 그러다가 중간에 전시 준비로 인한 텀을 약 오 개월 동안 갖게 되었고, 오 개월 동안 영상 업로드를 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자리를 지켜주시던 천이백, 삼백여 분의 분들이 정말 감사하기도 했어요. 그리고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점점 늘어나는 구독자분들의 내심 기쁘기는 하지만 또 마냥 기쁘지는 않은, 네, 느린 성장을 추구하는 저의 입장으로서는 뭔가 쫓기는 마음이 들기도 했습니다.
저는 숫자보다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데에는 천천히 시간을 들이고 그런 공력이 들어가는 걸 선호하기도 해서 이 채널도 그렇게 느린 성장을 하겠다 여기고 오늘까지 오고 있었거든요. 이게 또 뭐 그리 심각하게 생각하고 고민할 일이냐 싶으신 분들도 있으실 테지만 제가 또 그런 성향의 사람인지라 마음에 무언가를 드리는 일에는 항상 신중함이 좀 있기도 합니다. 생각 정리가 다 되어 갈 때쯤 한 업체에서 연락이 왔는데요. 바로 베스트펜이었습니다. 평소와 같았으면 정중히 거절하는 메일을 보냈을 텐데요. 저는 베스트펜의 이 메시지에 마음이 열렸습니다. 저희의 매출을 늘리는 데 목적이기보다는 헤이주님의 말씀처럼 만년필을 쓰는 즐거움을 정말 많은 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글쓰기의 힐링을 더 많은 분들이 느껴보시고 더 행복해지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요. 그런 부분을 이미 너무 알고 누리고 계시니까 구독자분들께 행복을 드리는 역할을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메일의 이 문구에 저는 가장 마음이 끌렸는데요. 이 메일을 계기로 협찬을 받기로 결정을 했어요. 처음 베스트펜 측에서 제시해주신 협찬 방식은 여러분이 그간 알고 있으신 여느 업체와 마찬가지로 제품을 제공해주시고 그에 대한 리뷰를 하는 방식이었는데요. 저는 조금 다른 방식을 제안을 드렸고 흔쾌히 베스트펜 측에서 수용을 해주었습니다. 내용은 올해 제 채널의 운영의 목표가 이전에 리뷰했던 제품을 다시 리뷰를 하는 것이었는데요. 아시다시피 이전 영상의 화질 등의 퀄리티가 그렇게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함께 해주시는 구독자분들께 정말 감사하기도 했어요. 화질이 좋지 않은 예전 영상들이 채널에 끼치는 악영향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때 여러분이 남겨주신 댓글, 그리고 고수님들의 댓글 등이 소중하게 여겨져서 비록 저의 흑 역사더라도 그것도 다 추억이겠거니 생각을 하면서 그냥 놔두면서 조금씩 천천히 오늘까지 느리게 발전을 해왔는데요. 저 발전한 거 맞죠? 최근에 알게 된 사실인데 이런 영상들을 알고리즘이 좋지 않게 판별을 해서 밑으로 끌어내린다고 하더라고요. 아쉽지만 지금은 비공개로 해두었습니다. 대신 예전에 리뷰했던 영상들을 하나씩 개선해서 다시 만들어 보면서 어, 이렇게 예쁜 만년필을 그동안 흑역사의 못난이로 찍어줘서 만년필에게 미안했던 마음도 다시 영상을 만들어 봄으로써 거두어 드리고 있는 중이었는데요.
그런 프로젝트를 나름 혼자 진행하고 있던 중에 베스트펜 측과 연락이 닿게 된 거예요. 저는 단순히 제품 리뷰가 아닌 어떤 의미를 가진 일을 하고 싶다라는 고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베스트펜 측에 답변을 많이 늦게 보내드리기도 했고 의견을 조율하는 과정에서 메일을 많이 주고받기도 했어요. 만년필 채널을 운영하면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이 본인과 맞는 만년필을 찾아가면서 그 만년필의 닙의 굵기를 찾는 것, 그리고 필감에 대한 점이라는 거였는데요. 그래서 제가 베스트펜 측에 요청드린 사항은 앞으로 리뷰할 제가 이미 가지고 있는 만년필 중에서 빠진 굵기의 닙에 대한 제품 협찬이나 또 여러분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입문용 만년필에 대한 협찬을 시작으로 단순히 제품만을 리뷰하는 게 아닌 만년필에 쉽게 접근하기 위한 캠페인들을 만들어 가보면 어떨까 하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좀 더 구체적인 부분은 앞으로 만들어 가야 할 것 같지만 저는 펜 소개보다는 펜을 판매하는 업체에 대한 소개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펜샵과 함께 하나의 문화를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다는 생각과 함께 또 펜샵뿐만이 아닌 문구를 만드는 업체의 마인드를 소개하거나 그 문구를 사랑하는 마음을 전달, 전파하는 방식 같은 어, 왜 우리 이 분야는 좋아하는 마음이 없어서는 시작 자체를 하기가 어려운 분야잖아요. 그런 마음들을 삶에 친근하게 녹일 수 있는 다양한 이벤트들을 함께 하면서 만년필에 대한, 문구에 대한 좋은 메시지를 퍼뜨리고 싶다라는 생각입니다. 이런 목소리들을 많이 내면서 서로 연대하는 캠페인을 만들어 가보려는 취지의 요청을 드렸는데요. 흔쾌히 수용해 주셔서 베스트펜 측에 감사드리기도 합니다. 베스트펜 측을 시작으로 협찬을 받기로 했음도 공지해야 될 것 같아서 오늘의 영상을 만들기도 했는데요. 그간 거절해온 업체분들께 본의 아니게 죄송했던 마음들도 전해드려야 할 것 같아서요. 다른 업체분들도 단순히 제품 협찬이라는 의미보다 함께 연대해 나갈 수 있는 캠페인성 이벤트를 고민해 주신다면 더 좋을 것 같기도 하고요. 어떤 방식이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리고 시행착오도 있고 느린 방식이겠지만 아끼고 좋아하는 분야이기 때문에 즐겁고 재미있게 해나갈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잉크님 채널에서 본 세일러샵의 비오는 날에만 파는 잉크의 감성 마케팅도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비오는 날 우리의 삶과 감성과 연결되어 있으면서 우울한 기분을 달래줄 것 같은, 단순히 마음에 드는 제품을 가성비를 따져서 산다 라는 의미가 아니고 더 크게 우리의 마음에 닿게 되는 무엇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만년필도 좀 더 많은 분들께 이런 느낌으로 스며들면 너무 좋을 것 같았습니다.
같은 맥락으로 저는 제 채널 말고도 다른 분들의 만년필이나 문구 채널을 많이 구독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이분들께 힘과 응원, 용기를 저에게 주셨던 것처럼 같이 실어주시면 어떠실까 싶기도 한데요. 이런 분들이 중간에 지쳐서 그만두지 않았으면 좋겠거든요. 이렇게 저희 목소리가 커지고 숨어있던 목소리들, 흩어져 있던 목소리들이 모아져서 좀 더 큰 시장이 눈에 들어오게 형성이 되면 언젠가 우리도 만년필을 수출하고 또 시즌별 국산 한정 제품에 기꺼이 지갑을 열겠다면서 기다리는 날이 오지 않을까요? 이런 의견을 내어봄으로써 또 저는 그간 외국 제품을 구매할 때 마음 한켠에 쌓였던 부채감을 조금 덜어보기도 했어요. 합리화를 해보자면 이런 데이터가 많이 쌓여야 국내 만년필 개발에 조금이나마 창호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했고요. 요즘은 더욱이 이 데이터가 힘인 시대라고 하기도 하고 흥선대원군의 쇄국 정책보다 개방 정책 많이 사용해봄으로써 쌓이는 개개인의 데이터들이 정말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도 하거든요. 제가 페리스 힐튼이 아니라서 감사한 점이 무언가를 사고 기다리고 기대하는 기쁨을, 그리고 그에 대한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그런 삶에 감사하다는 생각을 하는데요. 한꺼번에 사고 싶은 만년필을 모조리 다 구매를 해서 하루에 다 받아본다면 그게 과연 기쁠까 싶기도 했습니다. 만년필을 드릴 때에는 항상 작은 이유로라도 명분을 만들어서 드리고 그의 의미를 부여하면서 아껴주고 세척해주고 관리해주면서 삶에 대한 애정이 샘솟기도 하는데요. 의미 없이 나에게 온 몽블랑 백자루가 과연 나에게 어떤 가치를 가져다 줄까 싶기도 했습니다. 아, 그런데 추천을 받아서 생각지도 못하게 좋은 필기구들을 발견하는 기쁨도 있더라고요. 예전에 이벤트 협찬을 받았던 프로유즈 샤프 일칠일 제품이나 로트링 트리오 멀티펜 제품은 아직도 너무나도 유용하게 잘 쓰고 있거든요. 저라면 아마 이 제품들은 wishlist에 없거나 아예 구매를 염두하지 않았을 제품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너무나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께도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궁금하신 제품이나 적극 추천해주시는 제품이 있으면 베스트 펜 측과 협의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궁금한 만년필, 만년필 브랜드, 혹은 정말 추천해주시고 싶은 제품, 아니면 왠지 헤이주는 절대 사지 않을 것 같은데 너무 좋은 제품, 또 그 외의 다양한 문구 추천 제품들을 어, 여러분의 이야기와 함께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공감도 되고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고수님들에 비하면 만린이 수준이라서 공부할 부분이 많기도 한데요. 또 만년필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께는 어느 정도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그 중간 어디쯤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이 상태가 너무 좋기도 한데요. 아이를 낳아 기르는 어른들 이야기 중에 아이들이 딱 네 살에서 여섯 살쯤이 너무 귀여워서 빨리 자라는 게 아깝다고 하는 말을 혹시 아시나요? 빨리 쑥쑥 커버리면 한편으로는 속상하다고 하기도 하는데요. 저의 지금 시기가 딱 그 시기쯤인 것 같습니다. 더 공부하고 깊이 들어가 버리면 다른 기쁨도 물론 있겠지만 이 예쁜 시기들이 빨리 지나가 버릴 것 같아서 이 좋은 감정을 당분간 이곳에 메어두려고 합니다. 저는 향유한다는 말을 참 좋아하기도 하는데요. 천천히 향유해보려고 합니다. 언젠가 체력이 제가 원하는 만큼 따라와 주지 않을 때, 정적인 시간이 본의 아니게 더 많아질 때, 그때 더 깊이 공부해보고 싶은 마음으로 아껴두기로 합니다. 가성비를 생각하면 여기저기 방황하지 말고 딱 이 만년필만 들이세요 하는 이야기가 많이 있기도 한데요. 향유하는 말을 좋아한다고 말씀드렸듯이 예를 들어보면 저는 초등학교 운동회 이야기를 친구들과 가끔 하기도 하는데요. 우리가 학교를 다니는 이유는 단순히 졸업장이 필요한 이유도 있겠지만 초등학교 사 학년 운동회 때 뭘 했었는지 지금 딱히 기억이 나지 않는데에도 불구하고 학교를 다니는 과정이 필요한 건 운동회 때 우승을 해서 축하를 받아본 기억, 또는 패배를 해서 위로와 격려를 받아본 기억, 거기에서 오는 그런 경험에서 가져보는 성장의 그런 감정들이 삶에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를 생각해보면 가성비 좋은 만년필이라는 타이틀보다 각각의 개인의 삶에 어떤 의미를 가진 필기구인가, 문구인가의 가치가 더 깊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실패해보는 경험 없이 성공하기 어렵다는 말이 있듯이 만년필을 실패하는 경험들 없이 좋은 만년필을 분별해낼 수 있는 안목을 가질 수 있을까 싶기도 하고요. 가성비 좋은 만년필도 어떤 의미에서는 꼭 필요하기도 하겠지만 너무 그쪽만 추구하다 보면 잃게 되는 부분도 있지 않을까 싶기도 했습니다. 통찰력이라는 건 어쨌든 스스로 해결해야 하는 숙제 같은 거니까요.
즐기는 과정과 경험, 쌓이는 시간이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저는 어떤 사람에게는 눈앞에 보자기만 한 시간이 현재이지만 또 어떤 사람에게는 조선시대의 노비들이 당했던 고통도 현재이다. 미학적이건 정치적이건 한 사람의 감수성의 질은 그 사람의 현재가 얼마나 두터우냐에 따라 가름이 될 것만 같다. 는 이 황현산님의 글을 인생의 여러 가치관 중에 하나로 여기고도 있는데요. 만년필이나 문구를 단순히 펜을 사고 실패하는 일이라고 단편적으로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더 나아가서 삶을, 현재를 두텁게 하기 위한 도구로 또는 내 마음을 갈고 닦는 무기로 여겨서 조금 더 풍요롭게 여러분의 삶의 시야를, 감수성의 질을 높이는데 함께 해보시면 어떨까요? 제 채널도 도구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연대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면서 앞으로 함께하고 싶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